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 당신이 보내주신 게할더스보스의 성경신학에서 발췌한 두 개의 장, 바로 예수의 광야 시험과 공생애 사역에 대한 내용이에요.
네.
사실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정말 많이 들어온 익숙한 이야기들이잖아요.
그렇죠. 너무 익숙하죠.
그런데 오늘 저희 목표는 그 익숙함의 표면을 걷어내고 이 사건들이 신학적으로 어떤 깊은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예수의 가르침의 핵심이 뭐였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는 겁니다.
맞아요. 이 자료들을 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랄까 유혹을 이겨낸 위인 같은 그런 도덕적 교훈 이상의 것을 발견하게 되죠.
아,
예를 들어서 예수의 시험을 그냥 개인의 싸움이 아니라 구원 역사의 거대한 계획 속에서 벌어진 일종의 메시아 자격 검증으로 재해석하고 있거든요.
메시아 자격 검증이요?
네. 또 하나님 나라라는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이 개념이 당시 사람들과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뭘 의미하는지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하게 만들죠. 어쩌면 당연하게 여겼던 이해에 도전하는 아주 흥미로운 분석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예수의 사역 시작을 알린 광야에서의 시험 이야기부터요. 이 사건 사실 너무 유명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자료에서는 이게 단순한 일화가 아니라고 굉장히 강조하더라고요.
네. 이 사건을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전체를 여는 아주 중요한 관문으로 보고 있어요.
관문이요?
네. 일부에서는 이걸 그냥 음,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자신의 내적 갈등을 설명하려고 만들어낸 신화나 비유 정도로 보기도 했어요.
아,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고 보는 거군요.
그렇죠. 하지만 이 자료는 이 사건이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특히 예수님이 나중에 하신 말씀과 연결해서 그 의미를 설명하는데 여기서부터 아주 흥미로워져요.
저도 바로 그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항상 예수님의 강한 의지력이나 뭐 인내심을 보여주는 일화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자료에서는 이걸 강한 자를 결박하는 것에 비유하더라고요. 아니, 광야에서 혼자 금식하면서 시험받은 거랑 강한 자를 결박하는 거랑 이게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아주 예리한 질문이에요. 그 비유는 사실 예수님이 나중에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아, 맞아요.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비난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반박하세요. 어떻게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의 세간을 훔칠 수 있겠느냐? 먼저 그 강한 자를 묶어놓아야만 가능하다.
네네, 그 말씀 기억나요.
여기서 강한 자는 사탄을, 그의 세간은 사탄에게 묶여있는 사람들을 의미하죠.
그런데 그건 귀신 쫓아낼 때 하신 말씀이고 광야 시험은 사역 시작 전의 일이잖아요. 시점도 다르고 맥락도 좀 달라 보이는데요.
바로 그 지점을 이 자료가 파고드는 거예요.
예수님의 귀신 축출 사역이 사탄의 소유물을 빼앗는 공격이라면 그 공격이 가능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전제 조건이요?
네, 바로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하는 것. 이 자료는 광야에서의 시험이 바로 그 영적인 결박 과정이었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본격적인 전쟁에 앞서서 적의 수장을 먼저 제압하는 상징적인 첫 전투였던 셈이죠.
와, 그렇게 연결해서 생각하니까 사건의 무게감이 완전히 달라지네요.
그렇죠.
개인적인 수련이나 고행이 아니라 인류를 건 구원 사역의 첫 단추를 꿰는 거대한 영적 전투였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자료에서 이 사건을 사탄의 관점에서는 유혹이지만 하나님의 더 큰 목적 아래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검증이었다고 표현한 것도 같은 맥락인 거죠.
아, 검증. 그 단어가 핵심이네요.
정확해요. 검증이라는 말이 핵심이에요. 사탄은 예수를 넘어뜨리려고 유혹한 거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 상황을 자신의 아들이 메시아로서의 자격이 있는지를 공식적으로 인증하는 시험 무대로 사용하셨다는 거죠.
마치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기기 전에 그 사람이 정말 그럴 만한 인물인지 최종 자격 테스트를 하는 것처럼요.
바로 그거죠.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그냥 광야에 간 게 아니라 성령에게 이끌려 가셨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 사건 배후에 하나님의 주도적인 계획이 있었다는 뜻이죠.
그렇군요. 그럼 세 가지 시험의 내용도 단순히 뭐 먹을 것, 명예, 권력에 대한 유혹으로만 볼 게 아니겠어요?
맞아요. 흔히 그렇게 도덕적인 차원에서만 해석하지만 자료는 예수님의 답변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해요. 세 번의 답변이 모두 구약성경 신명기에서 인용되었다는 점이 중요한데요.
네.
그 답변들의 핵심은 메시아로서 영광을 손쉬운 방법으로 즉시 취할 것인가, 아니면 고난받는 인간으로서 겸손과 순종의 길을 끝까지 갈 것인가의 선택이었어요.
첫 번째 시험부터 좀 더 자세히 보죠. 사십 일이나 굶주린 상태에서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유혹. 솔직히 이건 너무 인간적인 유혹 아닌가요? 이게 왜 메시아의 자격과 관련된 중대한 시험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사탄의 유혹이 교묘한 지점이에요. 배고플 때 먹을 걸 생각하는 건 죄가 아니죠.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의 핵심은 어떻게 먹을 것인가의 문제였어요. 이 유혹은 단순히 굶주림을 해결하라는 게 아니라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 초월적인 능력을 사용해서 인간적인 고통과 한계를 그냥 건너뛰어버리세요 라는 제안이었어요.
아.
하나님을 의존하고 기다리는 고난의 과정을 생략하고 자신의 능력으로 손쉽게 문제를 해결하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답하시면서 그 길을 거부하셨어요.
메시아로서 고난받는 인간의 자리에 끝까지 머물겠다. 이런 선언이었군요.
네, 맞습니다.
아, 자신의 신적인 능력을 개인적인 편의를 위해 사용하지 않겠다는 선언. 그럼 두 번째 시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건 어때요? 이건 좀 더 명백하게 명예욕을 자극하는 것처럼 보여요.
화려한 기적을 통해서 단번에 스타가 되라는 거잖아요.
표면적으로는 그렇죠. 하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유혹의 핵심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시험하라는 데 있어요.
시험하라.
네, 사탄은 심지어 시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그런지 한번 테스트해 보시죠. 라고 부추기는 거예요.
와, 교묘하네요.
이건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에서 나오는 행동이 아니라 의심과 불신에서 비롯된 위험한 장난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단호하게 거절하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탄에게 절하면 세상 모든 권세를 주겠다는 시험은 앞선 두 시험의 본질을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것 같네요.
맞아요. 이 세 번째 유혹은 결국 이 모든 시험이 누구에게 경배하고 누구를 섬길 것인가의 문제였음을 보여줘요.
네.
사탄은 고난, 십자가, 죽음 같은 어려운 과정 다 건너뛰고 세상의 영광을 얻는 길, 즉 사탄의 방식대로 일하는 메시아가 되라고 제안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선언하시면서 고난을 통한 영광이라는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겠다는 것을 명확히 하셨어요.
어.
이로써 메시아로서의 자격 검증은 끝난 거죠.
이렇게 광야에서 자신의 길을 명확히 하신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외치신 메시지가 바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거였죠.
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라는 말이 사실 우리에겐 좀 막연하게 들려요. 단순히 천국과는 다른 개념이라고 하던데 자료에서는 이걸 어떻게 설명하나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 가르침의 핵심 중의 핵심이었으니까요. 자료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단일한 개념이 아니라 두 가지 다른 차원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고 설명해요.
두 가지 차원이요?
네. 첫째는 현재적이고 내적인 차원이에요. 이미 우리 가운데 와 있고 눈에 잘 보이지 않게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영적인 실체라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을 보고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게 대표적이죠.
아, 이미 임하였다.
그렇죠. 또 하나님 나라를 겨자씨나 누룩에 비유하신 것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아주 작고 보잘것없지만 스스로 자라나서 거대해지는 모습. 그게 바로 지금 우리 가운데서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는 말씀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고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단순히 우리가 죽어서 가는 어떤 장소나 목적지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시작되고 경험할 수 있는 현실, 일종의 프로젝트 같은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그럼 다른 차원은 뭔가요?
두 번째 차원은 첫 번째와는 사뭇 다른데요. 바로 미래적이고 파국적인 차원이에요.
파국적이요?
네, 이건 세상의 끝에 갑작스럽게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가시적으로 완성될 상태를 의미해요.
마지막 심판과 함께 영광스럽게 도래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완성된 하나님 나라죠.
아,
예수님은 이 두 가지를 모두 가르치셨어요. 하나는 지금 조용히 시작되어 자라나는 나라이고 다른 하나는 미래에 갑자기 완성될 나라. 이 둘 사이에는 항상 긴장감이 존재하죠.
와, 정말 흥미롭네요. 지금 여기에서 경험하는 나라와 미래에 완성될 나라. 이 두 가지를 모두 붙잡고 사는 게 중요하겠어요.
그랬습니다.
자료에서 현대교회가 이 두 가지 측면 중 하나에만 치우치는 경향이 있다는 지적도 아주 날카롭게 느껴졌어요.
그렇죠. 어떤 쪽은 이 세상에서의 점진적인 사회의 개혁이나 윤리적 실천에만 집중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초자연적이고 종말론적인 완성을 잊어버리곤 해요.
네네.
반대로 어떤 쪽은 오직 미래에 올 종말의 사건에만 매달리면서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할 현재적 책임을 외면하기도 하고요.
음.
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 두 가지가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현실이라는 것을 보여줘요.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 나라의 심오한 비밀을 주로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셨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비유는 어려운 진리를 쉽게 설명하기 위한 교육적인 도구라고 생각하는데 자료에서는 전혀 다른, 심지어 정반대의 목적을 이야기해서 정말 놀랐어요.
네. 그 부분이 이 자료가 주는 가장 큰 통찰 중 하나일 거예요. 예수님이 비유를 사용하신 목적을 세 가지로 정리하는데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 비슷해요.
어떤 건가요?
첫째는 추상적인 진리를 구체적인 이미지로 만들어서 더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둘째는 사람들의 편견을 우회하기 위해서였어요.
편견을 우회한다. 그건 어떤 의미죠?
예를 들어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당신들은 위선자요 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면 그들은 마음의 문을 닫고 듣지 않겠죠.
당연히 그렇겠죠.
하지만 포도원 농부의 비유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면 그들은 일단 이야기 자체는 동의하면서 듣게 돼요. 그러다가 이야기의 결론에 이르러서 아, 이게 내 이야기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거죠. 일종의 문학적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런데 세 번째 목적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진리를 감추기 위해서 비유를 사용하셨다니요.
그렇죠. 솔직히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왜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요? 라고 물어요.
네, 물어보죠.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놀라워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직접 말씀하세요.
잠깐만요. 진리를 일부러 감춘다는 게 말이 되나요? 오히려 더 많은 사람이 쉽게 알아듣도록 설명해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음...
이건 좀 불공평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마치 준비된 소수만 해독할 수 있는 비밀 암호를 심어놓은 것 같잖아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하나님 나라의 진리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값싼 지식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요.
비유는 일종의 리트머스 시험지와 같아요.
그 안에 담긴 진리가 환하게 드러나지만 마음이 완고하고 교만한 사람에게는 그냥 재미없는 옛날 이야기로만 들리고 그 의미가 감춰진다는 거죠.
아,
즉, 비유는 듣는 사람의 마음 상태에 따라 진리를 드러내기도 하고 감추기도 하는 양날의 검과 같은 역할을 한 셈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동등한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 기회를 붙잡는 것은 결국 각자의 선택과 마음에 달렸다는 깊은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과 당시 유대인들의 성경, 즉 구약의 관계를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중요하죠.
복음서를 읽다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 규정 같은 구약의 율법을 어기시는 것처럼 보이는 장면들이 꽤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치 구약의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고 예수님은 사랑의 하나님을 새롭게 알려주신 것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자료는 전혀 아니라고 말하더라고요.
네, 그건 아주 중요한 오해를 바로잡는 부분이에요. 자료는 예수님이 구약을 폐지하거나 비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완성하고 성취하기 위해 오셨다는 점을 강조해요.
아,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그 말씀이 떠오르네요.
바로 그겁니다. 완성한다는 게 율법 조항을 더 엄격하게 만들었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럼 어떤 의미일까요?
그보다는 구약의 모든 율법, 제사, 예언들이 가리키고 있던 최종 목적지, 즉 실체가 바로 자신이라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의미에 가까워요.
실체요?
네. 예를 들어 구약 시대의 성전에서 양을 잡아 제사를 드렸던 것은 장차 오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와 같았어요.
아, 그림자. 그런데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으니 이제 더 이상 그림자인 동물 제사는 필요 없게 된 거죠. 율법을 폐지한 게 아니라 그 율법이 담고 있던 본래의 목적을 예수님이 자신의 몸으로 완성하신 거예요. 안식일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율법의 주인이 바로 자신임을 선포하신 거죠.
그렇군요. 구약과 신약이 단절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연결되고 완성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 바탕에는 구약의 하나님과 예수님이 가르치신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같은 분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깔려 있었고요.
오늘 분석을 통해 예수님의 시험과 사역에 대한 이해가 정말 한 뼘은 자란 것 같아요. 광야의 시험은 단순한 인내력 테스트가 아니라 고난과 순종을 통한 메시아의 길을 선택하는 장엄한 신학적 선언이었고요.
네, 그랬죠.
하나님 나라는 막연히 기다리는 미래의 약속일 뿐 아니라 지금 여기서 치열하게 경험하고 만들어가는 영적 현실이라는 점도 새로웠어요.
무엇보다 비유가 때로는 진리를 감추는 역할을 했다는 건 두고두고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 자료들은 우리에게 익숙한 성경 이야기들을 더 큰 구원 역사의 지도 위에 올려놓고 보게 해줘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치밀하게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고 하나님 나라라는 새로운 질서를 열어가는지를 보여주죠.
네.
이건 단편적인 교훈들을 모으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경험이에요. 거대한 이야기의 중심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것과 같죠.
오늘 분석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자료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현재적 측면과 마지막에 갑작스럽게 완성될 미래적 측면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네.
혹시 우리는 이 두 가지 중 한쪽에만 너무 치우쳐 살고 있지는 않을까요? 예를 들어 이 세상에서 점진적인 윤리적 개선을 이루고 사회를 바꾸는 것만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역사를 뒤흔들 하나님의 초자연적이고 최종적인 개입에 대한 기대를 잊고 있지는 않은지.
음.
혹은 반대로 오직 미래에 올 종말의 순간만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오늘 내 삶 속에서 우리 관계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 나라의 현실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 균형을 잡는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지만 한 번쯤 진지하게 돌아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